자, 오늘 오랜만에 양대 지수가 양봉으로 좀 마감이 되었습니다. 오늘 오전에는 코스닥이 좀 오르다가 장중에 좀 내려가고 갑자기 코스피가 엄청나게 치고 올라갔었죠. 오늘 돈이 어느 쪽으로 몰렸냐면은 다들 아시다시피 오늘 속보가 크게 떴죠. 그죠? 우리나라 포항 영일만 앞바다에 막대한 석유 가스 매장 가능성이에요. 가능성. 자, 주식은 가능성만 있어도 올라가는 것이 주식이니까 이게 만약에 진짜 현실화된다면 최대 천연가스는 최대 이십구 년, 석유는 사 년 넘게 쓸 수 있는 양이다. 산유국으로 들어갈 수도 있다라는 기대감 때문에 오늘 석유, 천연가스, 그 다음에 그것을 개발하는 자원개발회사, 그 다음에 중공업, 강관, 그리고 피팅업체 줄줄이 급등이 나왔죠. 뭐 흥구석유 오늘 상한가 가고, 중앙에너비스 상한가, 대성산업 십오 퍼센트, 극동유화 십사 퍼센트, 에스케이가스 육 퍼센트, 한국가스공사도 상한가, 지에스이 급등, 경동도시가스 급, 아, 그 다음에 자원개발회사들, 뭐 포스코 인터내셔널, 그 다음에 대성산업, 지에스글로벌, 그 다음 강관, 그러니까 철강회사들, 동양철관, 하이스틸, 유에스티, 뭐 휴스틸, 한국주철관 이렇게 상승이 나왔습니다. 오늘 이 뉴스 때문에 단타로 잘 먹고 나오신 분들 있죠, 그죠? 저도 뭐 한국가스공사 같은 경우 올라갈 때 한 번 사고 팔고 또 한 번 사고 분할 매도로 팔아나가고, 자, 상한가에는 일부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 일 차적으로 시세가 나왔어요. 자, 이게 며칠 동안 계속될 건지 안 될 건지는 가봐야 아는 거죠. 일단 우리가 지금 알 수 있는 것은 실제로 관을 삽입해서 확인된 게 아니라 탐사 장비로 확인된 거기 때문에 지금은 가능성으로 봐야 되고, 실제로 더 탐사를 하려면은 올해 말 정도에 실제로 탐사가 들어간다. 자, 그럼 그때 가가지고 아, 실제로 저만큼 있냐 없냐 요걸 가지고 그때 가서 또 급등락이 나오겠죠, 그죠? 그리고 난 다음에는 이게 뭐 쉽게 뽑아낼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수지타산 봐야 되고, 수지타산이 맞지 않는다 그럼 또 급락이 나올 거고, 수지타산이 맞다 그러면 그때 또 급등이 나올 거고, 앞으로 계속해서 뭐 일, 이 년에 한 번씩은 요쪽으로 급등락이 아마 나올 것 같은 테마가 만들어진 거예요. 워낙 큰 이슈니까 우리나라가 산유국이 된다니 이런 기대감이 크니까, 그죠? 그렇게 해가지고 만약에 순조롭게 진행이 된다, 파는데 진짜로 많이 매장이 되어 있고 수지타산도 맞다, 파는데 큰 이상 없이 잘 파진다, 여러가지 순조롭게 되었다 한들 이천삼십 년 금방 정도 되어서야 실제로 뽑을 수 있다. 앞으로 이제 긴 싸움이 진행이 될 겁니다. 근데 일단 뭐 단기적으로 봐야 되겠죠. 단기적으로는 워낙 큰 이슈니까 뭐 내일까지 뭐 모레까지 이슈가 진행될지 안 될지 그것은 아직 확신을 할 수가 없겠죠. 오늘 첫 번째 시세가 이미 나왔기 때문에 내일부터 들어가는 것은 이제 늦는 거다. 그렇기 때문에 기준이라는 걸 잡고 매매를 하셔야 되겠죠. 초보분들은 조심하셔야 되고, 아, 야, 기대감이 크다, 나도 한번 크게 한번 먹어볼 테다 해가지고 뭐 눌림목에 아니면 아직 올라가지 않은 종목들을 다른 뭐 철강이나 석유화학 개발회사들을 그냥 뒤늦게 따라 들어갔다가 물리는 경우 참 이 초보분들은 그런 경우 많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뭐 기준이라는 걸 잡고 매매를 하셔야 되고, 자, 이런 흐름이 계속해서 내려가던 주가를 반등시키는 주요한 뭐 윤활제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것이 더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아요. 코스피가 내려가다가 오선 오늘 돌파 마감을 했습니다. 코스닥도 내려가다가 오선 돌파를 마감했고요. 이전에는 한번 돌파했다가 속임수 주고 내려갔었는데 다시 돌파를 한 상태입니다. 코스닥 이전에 추세선 저항을 한번 받았는데 여기를 돌파를 하는지를 봐야 되겠죠. 어, 올라간 다음에 일 차적으로 이제 전고점 여기를 저항을 봐야 되고 맞고 내려온지 돌파하는지 좀 봐야 되겠고, 일단 계속해서 내려가던 주가를 돌릴 수 있는 그런 이슈가 됐으면 좋겠다. 오늘 수급이 양대지수 코스피 외국인 기관, 코스닥 외국인 기관 오늘 좀 들어와줬고요. 물론 석유, 엘피지, 석유화학 이런 것들 며칠 동안 뭐 계속해서 올라간다면 단타로, 또 내려온다면 눌림목에서 반등이 주는지도 계속해서 봐야 되겠지만, 결국에서 지수가 만약에 반등을 해준다면은 뭐 기술주도 좀 봐야 되지 않겠나. 그래서 좀 쉬고 있는 반도체 좀 몇 개 좀 본다면은 제우스, 이건 로봇과 쓰리디 낸드, 반도체 에이치비엠 이렇게 관련주예요. 에이치비엠 지금 뭐 중요하고, 그 다음에 지금 에이치피가 급등을 해줬죠. 컴퓨터 판매량이 늘어난다. 메모리 반도체 이쪽으로 더 중요해지니까 반도체도 한번 체크를 해보고요. 제우스 이렇게 지지를 받던 곳 내려가고 난 다음에 쌍바닥 찍어주고 이렇게 내려오던 추세를 돌파하고 다시 장기 평선 지지 중입니다. 직전 저점도 이렇게 지켜주고 있거든요. 백이십 선 부분 다시 위로 육십 선 돌파할 때 뭐 중요하게 좀 보면 되겠고, 그다음에 아이엠티 이런 추세선 내려오고 크게 겁주고 난 다음에 다시 이 부분 회복해주고 이십 선, 육십 선 지지 중입니다. 다시 지지 반등하는지 좀 보면 좋겠고, 그 다음에 뭐 케이씨텍 이런 추세선 이탈하고 쭉 내려와서 장기 평선까지 내려왔다가 지금 이렇게 내려온 추세를 다시 돌파하고 이평선 회복 중입니다. 다시 이런 고점대 돌파하는지 좀 보면 좋겠고, 그 다음에 뭐 리노공업 계속해서 우상향 올라가고 있는데 멀어진 육십 선과 지금 가까워졌습니다. 이런 추세선 돌파, 십자도지 돌파 한번 보면 좋겠고, 그 다음에 에이팩트 역시 육십 선 타고 가고 있고, 육십 선 반등, 육십 선 반등, 육십 선에서 도지, 도지 상단 이십 선 돌파할 때 뭐 관심, 내려간다면 다시 회복할 때 관심. 그 다음에 최근 핫했던 뭐 수소와 그 다음에 에스오에프씨, 그 다음에 이에스에스 이쪽으로 또 다시 움직이는지 봐야 되겠죠. 그죠? 에스케이이터닉스 상장하고 고점 돌파하고 내려와서 육십 선에서 십자 도지 발생했습니다. 돌파 이탈 보면 좋겠고요. 다시 한번 이에스에스, 에스오에프씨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되겠다. 자, 이에스에스 결국에는 에이아이 전력이죠. 그죠? 전선, 전력, 설비, 원자력, 태양광 이쪽으로 뭐 삼화전기 계속 오르고 있고, 엘엑스일렉트릭 오르고 있고, 효성중공업, 피엔티, 상아프론테크, 한전산업, 뭐 비나텍 이렇게 좀 움직여주고 있죠. 원자력 핵융합 이쪽으로 하나 본다면은 일진파워, 물론 여기 대장급인 뭐 두산에너빌리티, 우진엔텍, 우리기술, 보성파워텍 당연히 봐야 되고, 비에이치아이, 일진파워는 좀 자리가 아직은 안전해가지고 이십 선 가까이 있으니까 한번 보고요. 고점 두 개 맞던 부분을 크게 갭해서 여기 저항대를 만들었는데, 그리고 내려와가지고 전고점대 이십 선 여기 머물러주고 있는데 깨면은 또 내려가겠죠. 그죠?
다시 돌파해서 여기 돌파해준다면 다시 상단까지 가능성 생기니까, 그 다음에 또 조용한 원자력의 제일테크노스 아래쪽에서 조금 이제 야금야금 장대들이 생기고 있습니다. 자, 벌어진 역배열에서 아래쪽 이십 선에서 두 번이나 들어왔는데 위쪽으로 이백 선 일 년선에서 지금 저항을 이렇게 받고 있습니다. 여기 넘어서면은 한번 시세가 나올 수도 있겠죠. 그죠? 내려간다면 아래쪽 이십 선 반등 보면 되겠고, 올라간다면은 이백 선, 뭐 이백이십 선, 이백사십 선을 지지를 잘 받는지 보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엘피지 쪽으로 극동유화 다른 종목들 너무 많이 올라갔는데 오늘 장대가 발생했는데 고점대는 비슷하게 만들어주고 종가는 최근에 고가를 회복을 해주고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여기서 조정을 받는다면 이런 고점대, 여기 장대 중심 여기서 반등이 나온지 좀 보면 좋겠고, 그대로 치고 올라간다면 꼬리의 중심 이렇게 보면 되겠죠. 이런 것들은 지금 장대니까 단타적으로 좀 봐야 되겠고, 그 다음에 강관, 철강 이쪽으로 휴스틸, 자, 직전 저점에서 쌍바닥 찍어주고 상승을 장대로 나왔는데 장대 발생했음에도 불구하고 최근 고점대를 살짝 돌파한 정도밖에 나오지 않았다. 장대지만 고평가가 아니라 저평가 구간이죠. 이십 선을 돌파하는 장대가 나왔다. 육십 선도 돌파를 했고요. 자, 조정을 받는다면 육십 선에서 중심 부분 요런 매물대까지 여기서 반등하는지 보면 되겠고, 추가 상승한다면 꼬리 중심 이렇게 단기적으로 보면 좋겠고, 그 다음 피팅, 조선 기자재, 원자력 쪽으로 비엠티라는 종목 쭉 내려가다가 갑자기 크게 급등을 하면서 역배열 크게 벌어졌다가 확 모아주고 쌍바닥으로 돌파 중입니다. 이 장대 양봉 고점대가 이렇게 지금 저항이죠. 그죠? 한번 맞았고 돌파하는지 보면 좋겠죠. 최근에 화장품이 많이 움직여졌죠. 중국 소비 기대감, 그 다음에 뭐 전 세계적으로 화장품 수출 증가, 그것과 함께 따라오는 것이 뭐 미용기기, 의료기기 이쪽인데 얘는 실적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많이 저평가 구간으로 내려왔다. 쭉 내려와가지고 이전에 급등하기 직전에 시작가 여기까지 내려오고 여기서 이제 많은 바닥을 다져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벌어진 육십 선을 머리에 두고 있죠. 이제 돌파하면은 장기 평선까지 끌어올릴 가능성을 보고, 내려간다면 장대를 지켜주고 반등하는지, 그대로 돌파한다면 육십 선 돌파 이렇게 좀 보면 좋겠죠. 장 끝나고 빠르게 지수와 대략적으로 볼 종목들 좀 체크를 해봤습니다. 여러분들도 스스로 더 공부를 해보시고 본인만의 기준을 만드는데 조금이나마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양대 지수가 오 선 돌파를 했으니까 상승 가능성은 생겼다. 올라간다면 이제 thank you고, 만약에 다시 내려간다면은 직전 저점 이탈하면은 또 위험해지겠다. 이렇게 기준을 잡으면 되겠죠. 그죠?